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진보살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음, 선생님 이별수가 있다는데 꼭 이혼해야 하나요? 라는, 라는 주제예요. 가끔 이제 상담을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여러 종류의 이별수가 있어요. 부부가 떨어져 지내야 되는 시간이 꼭 있어야 되는 부부의 궁합이 있고요. 아니면 정말 남이 되는 이별수가 있고, 뭐 서류가 떨어져 살, 서류를 떨어뜨려 놓던, 아니면 뭐 예를 들어 뭐 서류는 이혼을 했지만 한 집에 살고 있던지, 뭐 부부가 서류는 같이 있지만 주말 부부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제가 이렇게 손, 손 좀 펴보세요 해서 이렇게 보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하면 그런 게 손바닥에도 보여요? 라고 물어보세요. 손바닥에서 저는 거의 다 대부분의 거를 손바닥에서 보기 때문에 보이죠. 보이고, 음, 그래서 어떤 분은 저는 선생님 이혼을 하고 싶지 않은데요. 배우자가 이혼을 원해요. 저희가 이혼이 정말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남이 되는 이별수가 있는 경우에는 그럴 수가 있고요. 이 이별수가 있지만 뭐 서로 떨어져 있는 시간으로 땜빵을 해 나간다든지, 조금 어, 예를 들어 뭐 그 당시에 내가 뭐 부적을 좀 쓴다든지, 아니면 조상님한테 좀 로비를 한다든지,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로비가 다른 게 아니고요. 정성을 좀 들인다든지, 그러면 어, 아무래도 그 고비를 넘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정말 불가피하게 꼭 맞닥뜨려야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어, 뭘 해도 사실 그걸 피해 가기는 조금 힘들긴 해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다니면서 이렇게 선생님하고 상담하시면서 어, 좀 땜빵 할 수 있는 방법을 자꾸 여러 방면으로 찾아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이별수가 있다고 해서 꼭 다 이혼을 하는 건 아닙니다. 이혼을 하는 이별수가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떨어져 지낸 이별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뭐 결혼하시기 전이라면 이런 데 가서 상담을 해보시면서 내가 이 사람과 살면서 뭐 이별수가 있을까요? 라는 걸 한 번쯤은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정말 살다가 우리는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갑자기 그런 경우가 생기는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도 혼자 너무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가까운 그런 선생님 한번 찾아가 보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정말 운명이라는 게 우리가 아예 피해갈 수는 없는 건지, 운명을 전부 다 바꿀 수는 없어요. 무당은 비가 오면 우산을 쓰라고 말을 해줄 수는 있어도 비가 안 오게 할 수는 없다. 닥칠 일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는 있지만 그 일이 아예 안 생기게 운명을 뒤바꿔주는 거는 할 수가 없어요. 사주의 큰 틀은 변하질 않거든요. 근데 신년운세를 보는 이유는 그 해마다 우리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운이 조금씩 다 틀려요. 올해는 내가 돈이 좀 많이 벌 운이 들어와 있고, 내년에는 사고수가 좀 잦을 운이 있고, 뭐 후년에는 뭐 음, 뭐 집을 살 운이 있고, 이런 게 그 해마다 드는 운이 다르기 때문에 그 해 그 해에 가서 정초에 봐라 이거예요. 또 정초에 보란 이유가 뭐냐? 새해 딱 첫 달에 봐야 우리 일 년 동안 뭐가 제일 나쁜지, 몇 월 달이 좋고 몇 월 달이 나쁜지 이 정도 알려고 보통 정초에 가서 보라고 하는 거고, 하여튼 뭐 그래서 좀 약간 새긴 했지만 옆길로 새긴 했는데, 어쨌든 이런 운명의 큰 틀을 우리가 아예 뭐 백팔십 도 뒤집을 순 없고요. 그럴 순 없고, 이제 조금 위험하거나 운세가 나쁠 때는 잠깐 주말 부부를 해라, 잠깐 떨어져 있어라, 뭐 이것도 하나의 임시 방편이 되니까, 아, 우리 떨어져 있는 게 너무 싫은데, 나 너무 싫은데, 나 무조건 같이 있고 싶어요, 이러지 말고요. <laughs> 하나의 방책이다 생각하시고 조금 싫더라도 그 기간 떨어져 있으면서 또 우리 둘이 또 가까워질 수도 있고 가정이 행복해질 수도 있으니까요. 너무 거기 속상해하지 마시고 또 우리 부부 사이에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자꾸 구렁텅이로 들어가면 나 스스로를 한없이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라도 밝게 하시고, 어? 자꾸 자꾸 좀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 많이 웃고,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다가오는 그런 나쁜 운, 이게 삼재 때, 삼재 액대마느라 이혼하시는 부부들도 있고, 저는 어떤 경우도 봤냐면 둘 다 삼재인데 삼재가 드는 해에 둘이 결혼을 해서 삼재가 나는 해에 이혼을 하는 경우도 봤어요. 그래서 우리 둘이 삼재인데 올해 결혼을 해야 된다. 그러면 되도록이면 또 이런 데 가서 한번 물어보시고, 크게 못하면 삼재 풀이라도 하시는 게 좋고, 조상님한테 아래서 우리 둘이 이렇게 백년해로 할 테니까 큰 소리 없게 그저 행복하게 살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인사라도 드리면 훨씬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나쁜 운일 때 우리가 굳이 막 들이받을 필요 없거든요. 운명이랑 싸우면 저는 우리 인간이 이기기엔 사실 좀 힘들다고 봐요. 우리도 우리가 뭐 신이랑 싸우고 대적해서 막 좋을 게 없거든요, 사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되는 대로 살면 되지, 뭐 열심히 살면 되지. 열심히 살아도 안 되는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또 너무 고집 부리지 말고 이런 얘기도 좀 듣고 첨가해서 좀 조절을 해서 완급 조절을 해가시면 인생이 조금은 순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laughs> 그러니까 이별수 있다는 얘기 듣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아 그러면 아 이러, 이때 뭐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뭐 예를 들어 공무원이다. 그러면 뭐 각자의 발령이 따로 나서 떨어져 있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남편은 허구한 날 출장을 가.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이렇게 자꾸 떨어져 있으면서 이별수, 이별수를 뗄 수도, 떼고 넘어갈, 땜빵하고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겁먹지 마시고 조금 다른 시선으로 이렇게 돌려서 슬기롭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꼭 꼭 꼭 꼭 꼭 꼭 꼭 꼭. <laughs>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